이성열은 금쪽이입니까?
오늘 저녁 뭐 먹을지. 오늘 저녁에 화덕피자 맛있겠다. 화덕피자 먹어, 화덕피자. 나도 이따가 화덕피자 먹어야겠다. <laughs> 내 얼굴이 디즈니 같아? <laughs> 하이스쿨 누구야, 하이스쿨. 누가 십 년 전 얘기를 해. <laughs> 하이스쿨 재밌지. 케이크와 함께 나가주시죠. <laughs> 저 케이크와 함께 나가주시죠.
네.
성규 오빠 버블 보랴, 오빠 라방 보랴, 양다리 된 것 같은. 성규 형이 전남친이지? 음. 현남친 질투하는 것 같은데? 누가 현남친이지? 내가 현남친이야? 성규 형은 전남친이고. 현남친 추천이를 안 드신대. 아, 전남친님은 화덕피자를 안 드시겠다, 나 때문에. 아이고, 질투만 하는구만. 나는 뭐 전남친 따위 신경 안 써. 먹든 말든. 전남친님이 질투 중이야. 음, 복근 운동이나 더 하라고 하셔. <laughs> 성규 좀 혼내줘. 내가 어떻게 혼내, 전남친을. 성규 형은 뭐 먹을 건지 한번 물어봐봐. 야, 성규 형 들어왔다. <laughs> 화덕피자 이성열. <laughs> 어, 이 화덕피자. 와, 깡패다. 뭐, 무서워. 덜덜덜덜. 살려줘. 화덕피자 먹으러 가냐? 패션위크 가는데요, 대표님. 너 때문에 나 구질구질해졌잖아. <laughs> 왜 내 거에 와서 깽판질이에요? 성규형은 저 가서 그 단백질 많이 드시라고 하세요. 오늘 운동했다 팔씨름 고? 아이고, 아이고, 되겠어요? 체급 차이가 나는데? 나는 오늘 운동 두 시간 했는데. 마카오에서 팔씨름 한번 할까? 마카오에서? 패션위크 라방 키고 한번 가볼까? 계단 내려갈 때 이거 라방 키고? 성경 나갔나? 구질구질한 전남친 나갔네. 어디 갔어? 라방 키고 가면은 토픽감이야? 아무도 그런 적이 없나? 나가면 나간다고 말하고 나가지. 구질구질하게 나갔네? 트러블메이커 기억나지? 네 맘을 훔치고 뭐지? 뭐 노래 있었는데 그거? 도망칠 거야 고양이처럼. <laughs>
네 맘을 깨물고 도망칠 거야 고양이처럼.
맞지 이거? 시차와 노래가 뭐였지?
후렴이 뭐지? 와, 이렇게 기껏 다 했더니 오빠 잘했어요. 물결 물결 이러네. <laughs> 어? 나 도착했다. 헉? 진짜 폰 들고 한번 가볼까? <laughs> 성경 또 왔네. 네. 들고 가, 들고 가. <laughs> 형은 항상 내가 <laughs> 건방지게 손 한쪽 주머니에 넣고 손 이렇게 한 손으로. 대표님이 책임지실 겁니까? 나 만약에 욕 들어먹으면 대표님이 뭐 방어해 주실 겁니까? 들고 가 제발. 알았어, 나 진짜 한번 해본다. 나 진짜 한다. 와, 나 말리지 마. 대표님 책임진다 했어 분명히. 건방지게 준. 아, 근데 나 오늘 가방 들어야 되는데. 오케이. 분명히 대표님의 오더가 떨어졌습니다. 들고 가겠습니다. 왜 또 하늘 거 또 그만하래. 그러면은 애매하니까 중간까지만 들고 갔다가 끌까? 못 들고 갈 건 뭐야. 들고 가면 되지. 한 손에 가방, 한 손엔 카메라. 오케이. 흠, 아니야, 아니야. 왜 갑자기 아니야, 아니야래? <laughs> 왜 이렇게 다급해졌어? <laughs> 비난받아? 비난 받을 게 있나? 그냥 예쁘게 사진 찍고 와. 그럼 내 가는 시점을 한번 보여줄까? 어떤 느낌인지? 셀카는 뭐 지금 이거 다 저장하세요 빨리. 응? 캡처 캡처. 응. 또 요즘 무슨 포즈가 유행이야 또? 얼른 끄라고? 왜 자꾸 끄래? 패션 위크. <laughs> 괜히 이거 카메라 들고 막 이러고 내려가다가 계단에서 막 꽉 그러고 슈퍼맨 자세로 나 자빠지는 거 아니야? 근데 어? 들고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걱정하기는. 또 왔네. 구질구질한 전남친이 또 왔네. 아, 이제 내리려면 안전벨트 풀어야지. 짜잔. 두둔두둔. 갑니다.
갔다 올게.
저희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